하는 거지만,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원금을 뛰어넘는 수익금 같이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실은 오늘 제가 좀 말씀드릴 부분들이 좀 있어요. 자, 우선 요거 환율. 환율 부분 잠깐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게 오늘 조금 네, 요거 지금 환율 차트인데, 원래는 지금 변동성이 좀 커지고 있거든요. 환율 자체가. 지금 이거 일봉 차트예요. 근데 제가 왜 오늘 환율을 말씀드리느냐. 요거는 약간 좀 국가 관련된 이슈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 사전 그냥 그 배경 지식으로 좀 들어놓으시면은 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게 뭐냐면 환율이 이게 나라별로 상대 통화거든요. 달러도 그렇고 지금 환율 자체가 달러 기준에서 지금 환율의 가치가 오르냐 내리느냐 이 차이잖아요. 환율의 가치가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달러 가치는 올라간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상대 통화들이 다 있는데 이제 엔화 관련된 거 원달러, 그러니까 원달러 엔도 있고 엔달러, 그러니까 엔화 기준 원달러도 있습니다. 이건 원화도 있습니다. N1. 근데 이게 원래는 저는 이제 이쯤에서 제가 말씀드린 1480원 요 정도에서 저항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떨어지겠다. 근데 오늘 좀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지금 상태로 놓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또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래꼬리 달고. 근데 이게 지금 어떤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냐면, 자, 1540원 요 라인을 가잖아요. 그러면은 엔화 대비 원화의 가치가 소멸해버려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엔화 기준 지금도 뭐 달러 기준 원달러 가치가 엄청나게 이제 내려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그 고정환율, 그러니까 이제 어느 그 순간 이제 갭이 많이 벌어지게 되면 그 가치가 희석돼서 가치가 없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엔화 대비 그 라인이 1540원이라고들 하거든요. 엔화 대비 원화 가치가 지금 달러 기준으로 1540원을 넘어가면 이제 한마디로 일본 입장에서는 이제 대한민국의 원화를 한마디로 가치 없는 통화라고 인정을 하고 그거에 따른 이제 어떤 실행들을 한대요. 그게 실행들이 뭐냐면 금융조치, 예를 들어 어떤 이제 대한민국과 그다음에 일본 간의 어떤 거래가 있을 때는 무조건 원화는 취급 안 하고 다른 걸로 하고, 뭐 통화 스와프 이야기도 좀 나오긴 하는데 그거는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좀 어려우니까 지금 그런 식으로 한마디로 엔화해가 원화를 일본에서 받지 않겠다는 거예요. 1540원 이상 올라가게 되면. 이거 약간 좀 심각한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지금 언급을 드리고 있고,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이제 일본에서 이제 수입해오는 것들이 많잖아요. 예, 일본에서 수입해오는 것들도 많아요. 그랬을 때 이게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원화 결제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되면 이제 원화 결제가 되고 아니면 달러 결제를 해주고 막 하는 것들이 있는데 상품별로 이제 수출입할 때 이제 그런 것들이 인해 갖고 1540원 기준으로 초과 환승을 하게 되면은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이제 원화를 안 받겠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가 상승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지금 생각보다 좀 빠르게 가파르게 올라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게 좀 자제가 돼야 되거든요. 진정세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런 흐름이 지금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 제가 한번 좀 언급을 드렸고, 자, 오늘 그 설명드리는 와중에 제가 그 해외 거래소에서 오토 트레이딩을 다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알아봤어요. 어떤 식으로 알아봤느냐, 어떤 로직으로 해외 거래소들이 거래를 할까. 저기 국내로 치면은 뭐 예를 들어 업비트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빗썸 이런 데도 있고, 해외 거래소는 바이낸스나 뭐 바이비트 또는 뭐 비트겟까지 뭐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정도가 뭐 큰 거래소들 중에 뭐 제가 손꼽을 수 있는 거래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제 궁금했어요. 왜냐면 지니가 어떤 로직에 의해서 지금 알고리즘 오토 트레이딩 거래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시장이 커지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시장이 커지는데도 불구하고 업비트나 빗썸에서 생각 이상으로 오토 트레이딩에 관련된 홍보를 엄청나게 해요. 그쪽으로 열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바이낸스나 바이비트, 비트겟도 마찬가지예요. 뭐 그거에서 조금 더 변형된 거래 형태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러면 근데 이제 얘네들 입장에서는 해외 거래소든 뭐든 간에 name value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 갖고 수익이 나야 되잖아요. 그래야 이제 그 이용하는 고객들도 개인 거래 하시는 분들은 개인 거래 하시지만 그 개인 거래 말고 그냥 본인 거래, 그 본인 거래 말고 말 그대로 간접 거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조금이라도 뭐 저의 설명이 아니더라도 지금 흐름 자체가 AI를 바탕으로 한 오토 트레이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편승해서 이제 미리미리 해보시는 분들이 좀 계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궁금증이 많이 생기고 해서 이제 저는 또 그런 것도 또 잘 알아보고 하는 편이니까 그래서 오토 트레이딩에 대해서 조금 제가 심도 깊게 좀 알아보려고 했어요.
네. 근데 얘네들이 저조하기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저게 제가 알아보면서 저 보면서 정말 놀랬습니다. 왜냐, 보통 오토 트레이딩이라고 하면 물론 제가 조금 이따가도 설명드리겠지만 그 흐름을 쫓아가는 거예요. 어떤 추세, 뭐 예를 들어 추세 추종 또는 뭐 박스권 매매 또는 뭐 변동성 매매, 방향성 매매, 약간 이런 거에 이제 오토 트레이딩 자체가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개인은 뭘 해야 되냐면, 예를 들어 업비트는 추세 추종 거래를 잘하는 오토 트레이딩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그때는 예를 들어 업비트의 어떤 투자 상품을 그 오토 트레이딩 상품을 이용을 하면 돼요. 여러분들 생각에 앞으로 이제 추세 추종, 흔히 이제 방향성 거래가 나올 것 같다, 시장이. 그러면은 이제 업비트를 선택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변동성, 어떤 뭐 큰 박스 안에서 시장이 계속 가는 게 아니거든요. 되게 큰 변동성 안에서 움직이는 걸 잘하는 예를 들어 오토 트레이딩 시스템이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바이비트가 그걸 잘한다. 그러면 그때는 또 바이비트로 옮겨서 예를 들어 그렇게 하면 돼요. 근데 지니 같은 경우는 어때요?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자, 지니는 일단 우선적으로 오차 범위가 0.33%에서 하루 수익률이 3.9% 잡혀 있단 말이에요. 마이너스가 아니에요. 이게 엄청 중요한 건데, 뭐가 됐든 간에 지니가 자, 시장의 흐름, 예를 들어 뭐 이렇게 갔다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니 자체가 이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그거잖아요. 방향성, 박스권, 이게 횡보라고 할게요. 이게 다시 이제 추세 뭐 방향성, 이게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다시 이제 기존 추세를 유지하면서 갈 수도 있는데, 지니 자체는 이 모든 구간에서 일일 수익률을 추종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니를 이용을 하는 데 있어서 제가 계속적으로 지금은 약간 암호화폐가 하락 추세로 좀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하락 추세로 가고 있을 때 지니가 어떻게 거래를 하는지, 기존에 이런 상승 추세일 때 지니의 수익률이 예를 들어 평균적으로 1.3, 1.8% 정도 유지를 한다면 지니 수익률이, 그러면 뭐 이렇게 횡보할 때는 대략적으로 몇 프로가 나오는지, 그렇다고 마이너스는 아닌 거죠. 그래서 대충 뭐 계산을 해보면 뭐 한 1. 뭐 한 뭐 5% 정도 나온다고 쳐요. 그러면 이제 또 뭐냐, 이렇게 하락 추세일 때, 네, 이렇게 하락으로 또 시장이 움직일 때, 이때는 또 몇 프로의 수익률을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좀 평균을 내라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한 뭐 예를 들어 일정 한 7% 정도 나왔어요. 자, 이렇게 해도 결국에는 지니는 어때요? 이런 흐름 안에서 전부 다 수익인 거예요. 수익. 뭐 예를 들어 뭐 이렇게도 나올 수 있겠죠. 네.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그 지니 자체는 이제 왜 이런 거기다 되게 미세한 수익률의 차이긴 하지만 이런 시장의 방향성이나 변동성에 대해서 제가 조금 민감하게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지니를 이용을 하고 계시지만 좀 확인을 해보셔라라고 말씀드릴 상승 추세일 때 어떤 지니 평균 수익률, 평균 수익률까지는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일일 수익률, 예를 들어 일일 평균 한 1,500불 정도 만들었어, 그러니까 세팅을 해놨는데 이게 뭔가 지니가 그 시장 상황이 뭐 상승 추세가 아닌 하락 추세로 바뀌면서 한 1,400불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서 나오는 미세 어떤 시장 흐름에 따른 어떤 미세 그런 그 수익률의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요번에 제가 조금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이런 식의 좀 조사를 좀 해보니까 일단 오토 트레이딩에 관련된 기타 거래소들, 업비트도 마찬가지고 빗썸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그 해외 거래소 바이낸스까지 이 기타 그 거래소들 오토 트레이딩 기본 구조가 이게 상당히 많이 논됐습니다. 딱 요 정도 수준밖에 안 돼요. 네. 아, 요거 잠깐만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요거 바이낸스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로직이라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해요. 원래 중요한데, 야, 이렇게 간단해도 될까 싶을 정도로 이게 바이낸스입니다. 바이낸스. 바이낸스 기준으로, 네. 그리고 이거 글씨는 제가 다시 키워드릴게요. 네. 아니, 이 정도의 로직을 지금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바이낸스 기준으로. 다른 데는 지금 제가 아직 자료를 못 받아봤는데. 이게 지금 뭐, 이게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이평선이랑 MACD 보조지표 갖고 지금 그 시그널로 만들어서 포지션을 오픈한다고 해요. 바이낸스가. 근데 이 거래를 무수히 발생당 엄청나게 많이 발생시킨다는 거죠. 발생시키기 때문에 뭐 플러스가 날 때도 있고 마이너스가 날 때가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가. 예, 이거는 제가 볼 때 좀 문제가 많다고 봐요. 일단 정확한 거래 시스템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오토 트레이딩 관련해서는 또 비트겟 같은 경우는요, 카피 트레이딩을 해요. 그러니까 auto trading 시스템인데 자동화 로봇으로, 그러니까 로봇을 바탕으로 한 자동화 거래를 한다고 하는데 카피 트레이딩까지도 병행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그냥 개인들 중에 거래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또 카피 트레이딩 하는 그러니까 카피 트레이딩이라고 해서 이제 올려놓고 거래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추종할 수 있도록, 그거를 추종해서 수익을 따라갈 수 있도록 오토 트레이딩을 돌린다는 거. 그 얘기가 뭐냐면은 오토 트레이딩 시스템이 없다는 겁니다. 나는. 그냥 개인이 거래 잘, 그러니까 개인이 거래 잘하는 사람의 거래를 복사해서 가져온다는 게 오토 트레이딩이에요. 비트겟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제가 좀 알아보면서 좀 많이 놀란 부분도 있고, 그래서 단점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업비트나 빗썸은 더해요. 네, 걔네들은 더합니다. 얘네들은 지표 뭐 바이낸스는 한 두세 개를 썼죠. 업비트 같은 경우는 이평선 한 개로 오토 트레이딩을 한대요. 예, 이게 무슨 AI입니까? AI 아니야. 이거는 개인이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떤 인프라적인 하드웨어적인 측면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오토 트레이딩 절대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뭐 지니를 이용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기존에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오토 트레이딩은 절대 이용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 그걸 제가 또 설명을 또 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말도 안 되는 방식으로 오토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데 그걸 또 홍보를 해요. 예, 홍보를 하고 예, 고객인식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거 되게 문제가 큰 거예요. 왜냐? 이게 시장 흐름에 따라서 원래는 이 프로그램이나 오토 트레이딩 자체가 달라져야 돼요. 그게 뭐냐면, 자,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추세 추종, 예를 들어 뭐 이평선을 바탕으로 오토 트레이딩을 만들었다. 그러면 이런 거래는 잘할 수 있겠죠. 이런 식의 예를 들어 한쪽 방향성으로 쭉 갈 때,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런 식의 뭐 다 이평선들이 정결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가는 거는 이거는 뭐 신호 발생할 때마다 뭐 골든 크로스가 나든 데드 크로스가 나든 그거에 따라서 뭐 거래 방식이고 되는 거기 때문에 가능해요. 그것까지는 뭐 알겠는데, 그러면 그렇게 만들어진 오토 트레이딩은 자, 이러한 박스 구간일 때는 흔히 얘기해서 다 깡통이 나는 겁니다. 깡통이. 자, 이런 식의 흐름.
자, 이런 식의 어떤 암호화폐 그러니까 흐름이 나왔을 때, 차트 흐름이 나왔을 때, 자, 이런 어떤 이평선을 바탕이나 추세 추종을 그 바탕으로 만들어진 오토 트레이딩은, 자, 이런 구간에서 그냥 우리의 자산이 다 박살이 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은 또 반대인 경우도 있겠죠. 이러한 또 박스 거래를 잘해요, 오토 트레이딩. 근데 이거는 또 사람 성향도 그래요. 어떤 분들은 되게 추세에 따라 잘 하시고, 어떤 분들은 또 그 박스 안에서 단타하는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결국에는 보조지표에 따른 어떤 차트적인 거래긴 한데, 그 오토 트레이딩을 그런 식으로 지금 설계를 다 해놓은 겁니다, 이게. 근데 이게 되게 문제가 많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횡보를 하거나 예를 들어 이렇게 상승 추세일 때 최적화가 되어 있는데 지금처럼 하락 추세일 때 그 오토 트레이딩에 대해서 만약에 사용하시는 분들의 계좌는 그냥 다 깡통이 나는 거야, 깡통. 그 흔히 해서 터진다라고 하잖아요. 포지션이 대응을 못해서 잘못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런 식의 어떤 거래소별로 오토 트레이딩을 지금 자동화 로봇 거래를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얼마 전에 바이낸스 사태가 벌어졌잖아요. 한 26조가 날라갔단 말이에요. 그게 결국에는 다 개인들 자금이고 어떤 뭐 암호화폐에서 차익 거래를 하는 그 개인들 또는 뭐 기관 자금이기도 한데, 지금 나오는 뉴스로는, 지금 나오는 얘기로는 그렇게까지 그 내려가는 데 있어서, 그렇게까지 시장이 폭락하는 데 있어서 이 자동화 거래가 한몫을 했다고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서 그 건드리면 안 되는 그 알고리즘의 가격대를 한마디로 건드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매물이 막 쏟아지고 매물이 매물을 부르고 호가 공백이 생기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청산이 청산을 부르고, 그래서 바이낸스 사태가 벌어진 거예요. 26조가 날아갔잖아. 네, 그런 경우가 지금 생겼어요. 근데 이게 알고리즘이라는 거는 상당히 복잡하거든요. 그러니까 AI를 바탕으로 한 어떤 알고리즘 거래 자체는 원래 복잡해야 돼요. 그 복잡하다는 얘기가 뭐냐면 리스크 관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이 1등 거래소라고 하는 이 바이낸스라는 거래소가 이런 식으로 어떤 알고리즘을 세팅을 해서 오토 트레이딩을 서비스한다? 이게 지금 문제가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조금이라도 그 알고리즘, 흔히 얘기해서 오토 트레이딩에 맞지 않는 거래 전략이 이게 운영이 된다면 지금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투자를 하는 자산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다 리스크에 지금 노출되어 있는 상태예요. 왜냐하면 지금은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동안에 상승 추세가 암호화폐가 상승 추세를 계속 이제 이런 식으로 하다가 지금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조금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어 수익을 냈던 어떤 오토 트레이딩이나 자동화 그 로직에 대해서 지금 여기서 대응이 안 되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두 가지로 이제 손실이 나와요. 어느 순간 지금 바이낸스 사태가 나오면서 한번 이제 손실이 나왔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자, 상승 추세일 때 최적화가 되어 있던 그런 자동화 시스템은 하락 추세일 때는요, 손절만 하다가 끝나는 거예요. 손절만 하다. 이해가 되시죠? 또 반대로 자, 이런 박스권, 박스권 거래를 잘하는 오토 트레이딩의 경우 어떤 추세, 자, 위든 아래든 이런 추세가 나올 때 이때는 어떻게 되느냐, 터져요, 터져. 그의 얘기가 뭐냐면 손절을 못해서, 손절을 못해서 자산이 다 날라가요. 자, 이런 데도 손절을 못해요. 흔히 얘기해서 스탑 로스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래 지니라는 게 나오기 전에는요, 오토 트레이딩 시장이 원래 그랬어요. 어떤 프로그램은 추세 추종을 잘해, 어떤 프로그램은 박스권 거래를 잘해. 이게 명확히 나와 있었어요. 그리고 그걸 갖고 홍보를 했단 말이에요. 예전에 주식시장도 그렇고 파생시장도 그래요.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거기서 있는 이제 그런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만들어지긴 했지만 그러한 홍보가 없단 말이에요. 흔히 얘기하죠, 로직. 로직에 대해서 보통 오픈 소스 개념이기 때문에 보통 공개를 하는 거래소들 좀 많긴 해요. 자기네들이 좀 자신 없고 하면은 그냥 베껴서 써라 이런 식의 느낌인데, 어쨌든 간에 지금의 해외 거래소뿐만 아니고요, 국내 거래소들의 오토 트레이딩 지금 로직이 지금 이렇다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위험합니다. 상당히. 왜냐? 이 변동성이 다 잘못되거든요, 보통. 오토 트레이딩이 자, 이런 구간에서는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제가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런 구간에서 거의가 다 수익을 내요. 그리고 많이 낼 때도 있습니다. 많이 낼 때. 근데 오토 트레이딩은 우리 인간을 대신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뭐 더 많이 내는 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흔히 해서 손실이 날 때 얼마만큼 덜 나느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 왜냐, 개인이 못하는 게, 우리 사람이 못하는 게 손절이잖아요. 손절, 리스크 관리. 그 부분에서 조금 약한데, 솔직히 많이 약하죠. 그런 것 때문에 잘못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근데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지니를 제외한 그 해외 거래소뿐만 아니고 국내 거래소들의 그 로직, 그러니까 auto trading logic뿐만 아니고요. 어떤 거래 시스템 자체가 엄청나게 리스크를 안고 있다고 제가 지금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이제 제가 알아본 바로는 오토 트레이딩이라고 할 수 있는 로직이 가지고 있는 어떤 거래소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 상황상 기존에 여기서 성공했던 어떤 거래 방식이라고 해도 또 여기서 먹힌다는 방식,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의 흐름에서 수익을 낸다는 보장이 없어요. 왜냐하면 펀드 전략이 아니에요. 이건 그냥 말 그대로 보조지표에 이건 뭐 지금 변경이라도 제가 뭐 트레이딩주에 뭐 시그널 넣고 할 수도 있죠. 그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전략들을 가지고 지금 홍보를 하고 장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은 모르더라도 우리는 이제 알고 있으니까 일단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한다는 걸 알고 절대 타 거래소에 관련된 오토 트레이딩은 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특히 국내 거래소에 보니까 이게 막 그 대출 시스템으로도 오토 트레이딩을 할 수 있게끔 해주더라고요. 그 얘기가 뭐냐면은 수수료로도 먹고 이자로도 먹겠다는 거, 거래소에서. 이게 무슨 고객을 위한 시스템이 아니잖아요, 이건. 네, 이거는 잘못된 거죠. 그냥 거래소만 살겠다는 시스템이에요. 근데 그런 거에 굳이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 이유는 없는 겁니다, 절대. 그래서 그런 실상을 정확하게 이제 좀 아셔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알아보다 보니까 이 정도로 흔히 얘기해서 조금 더 뭐 막말로 허접하게 이렇게 오토 트레이딩을 운영을 하고 있을까 좀 자료를 찾아보고 받아보면서 좀 많이 놀랬고요. 그래서 이제 지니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의리 수익률에 대한 부분을 많이 설명을 드렸던 이유가, 그리고 지니 자체의 어떤 펀드 전략이기 때문에 저 로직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너무 복잡해요, 너무. 저도 뭐 어느 정도 뭐 보조지표나 이런 것들, 차트적인 부분들은 많이 이해를 하고 있고 많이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 정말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 간단한 게 좋다, 그렇지 않아요. 펀드 전략은, 자, 하나만 예를 들어 드릴게요. 과거의 어떤 그 흐름을 가지고 미래의 일들을 예측을 하는 건 아니고 미래 일들을 리스크 관리만 해주는 겁니다. 근데 기존에 과거에 예를 들어 10년 전에 대세 상승장에서 상승 각도가 한 요 정도였어요. 근데 지금은 한 이 정도라고 쳐요. 이 각도에 따라서도 그 오토 트레이딩에 관련된 로직들이 작용하는 수치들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니가 어떻게 보면 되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면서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식의 예를 들어 이 각도가, 왜냐하면 이게 기울기라고 하잖아요. 기울기, 상승 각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구간에서 예를 들어 이게 30도다. 그러면은 지니 같은 경우는 거래를 안 해요. 예를 들어 리스크 관리에 노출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왜냐? 지금 이 상승 각도가 무너질 확률이 있다라고 치면 거래를 안 하겠죠. 근데 이 상승 각도가 예를 들어 한 60도 이상이다. 뭐 60도 이상이다. 그러면 앞으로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더 공격적으로 거래를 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것은 지금 지니밖에 없다는 건데, 그래도 이 비슷한 정도로 다른 연타 거래소들이 오토 트레이딩을 세팅하고 해야 돼요. 근데 그러지 못하다는 거를 이번에 좀 제가 조사하면서 많이 알게 됐고, 그 때문에 지금처럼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오토 트레이딩 잘못 선택하시게 되면 제가 볼 때 자산 다 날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니를 뭐 하라는, 그러니까 지니를 하면 좋죠. 지니는 이런 구간 전부 다 플러스 수익이잖아요. 플러스 하루 수익률이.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추세 조정이든 박스권 거래든 또 그 추세 조정을 다시금 다시 이제 추세 전환이든 뭐 하락 추세든 이런 건 상관없이 미세한 어떤 수익률의 변화는 있지만 그래도 자산은 까먹진 않아요. 근데 다른 기타 거래소들은 수수료에 녹아 죽거나 아니면은 이 시스템의 오류로 인해 갖고 터져나가요. 그 얘기가 뭐냐면 자산이 다 날라가요. 손절을 해야 될 때 못하기 때문에 로스 컷이 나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는데 이러한 실상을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기타 다른 거래소의 어떤 거래는 오토 트레이딩에 관련된 거래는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전제 조건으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고 그리고 나서 오토 트레이딩에 관련된 이해를 이제 하셔야 돼요. 거기를 이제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니에 관련된 어떻게 보면 지니가 정말 안정적으로 거래를 한다. 이 부분이 엄청나게 중요한 것. 리스크 관리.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초점을 좀 더 많이 맞추시는 게 지금 시장의 흐름에서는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하여간 기타 거래소들 막상 놓고 오니까 정말 실속 없고 내실이 없더라고. 그래서 그런 거래소들의 어떤 오토 트레이딩 거래 방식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배척하시면서 아예 관심도 갖지 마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방송 끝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내일 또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